사순절이 시작됐습니다. 사실 이 사순절은 예수님께서 지키라고 명하신 절기는 아닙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절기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초대교회, 바로 그 교회가 시작될 그때부터 지켜온 절기도 아닙니다. 교회의 필요에 따라서 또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발전해왔고 공감대가 형성되면서 전 세계 교회가 대부분 이 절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시절에 부활절은 세례를 베푸는 데 가장 의미 있는 날로 여겨졌습니다. 주님께서 무덤에서 일어나신 것과 세례받는 사람들이 물속에 잠겼다가 일어나는 것이 같은 의미가 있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먼저 부활절에 세례받을 사람들을 준비시키는 일을 교육하면서 사순절이 생겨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흘러가게 되자 4세기쯤 되면서 교인들도 사순절에 세례받는 사람들이 영적 훈련받는 일에 동참하게 됐습니다. 점점 일반 교인들도 세례받는 사람들과 함께 이 사순절을 지키는 것이 하나의 관습이 되어갔습니다. 그러다 세월이 흘러서 로마가 기독교 국가가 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태어나면서부터 아기 때 유아 세례를 받게 되기 때문에 세례받는 사람들이 점점 없어졌습니다. 교회마다 부활절에 세례를 받아야 될 텐데 세례받을 사람이 없어요. 다 유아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사순절에 훈련받는 일, 세례받을 사람들이 훈련받는 일들이 없어지게 되고 자연스럽게 사순절은 일반 교인들이 부활절을 준비하는 절기가 됐습니다. 교회가 부활절을 준비하는 이 사순절에 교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을 묵상하도록 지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을 부정하고 참회하는 일을 힘쓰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생활 속에서 절제에 힘쓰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교인들은 이 사순절에 하나님 앞에 경건하고 삶 속에 절제하는 일에 힘쓰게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 세계 교회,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이 이 기간에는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려고 하고 삶 속에 스스로 절제하는 데 힘쓰게 됐던 것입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인들의 이 사순절 덕목 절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볼까요? 본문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바울이 편지하며 쓴 내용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경기에 참가한 선수들과 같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관중석에서 구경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경기에 참가해서 상을 받아야 할 사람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경기력을 끌어올려야 하겠지만 그 이전에 선수로서 훈련에 임하면서 절제하는 삶을 살아야 해요. 그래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마치 선수들이 합숙하면서 절제하며 훈련에 임하는 것처럼 이 사순절 기간 동안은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우리 자신의 신앙을 연단하고 훈련하고 그렇게 절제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교회가 전통적으로 절제하며 힘썼던 구체적인 내용은 첫 번째로 외적인 절제로서 금식을 했어요. 금식. 사실 40일, 사순절 40일은 금식하는 날 40일 동안을 따지는 것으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사순절 그러면 초대교회 시절서부터 그리스도인들은 다 사순절 그러면 금식, 이게 딱 머리에 박혀 있어요. 이슬람 교도들은 라마단 그러면 금식 딱 하듯이 그리스도인들은 사순절 그러면 금식이 딱 머리에 들어와 있었어요. 이렇게 금식을 한 이유는 욕망을 절제하려는 것이, 우리 겉사람이 미혹을 받는 욕망이 여러 가지가 있죠. 식욕, 성욕, 소유욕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절제하지 못하면 우리가 경건을 지켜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대표적으로 이 먹고 싶은 욕망을 절제하는 일에 힘쓰겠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욕망들을 절제하게 하려 했던 것이에요. 오늘 현대에 들어와서는 양상이 달라졌죠. 요즘에 와서는 미식의 문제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어요. 미식. 어떻게 하면 맛있는 걸 먹을까? 셰프들이 등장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요리를 맛있게 하려고 또 멋을 부리고 맛을 찾는 그런 시절로 넘어갔죠. 여행을 하더라도 요즘은 맛집 탐방을 한다는 거 아니에요? 다 맛집 탐방. 세상이 이렇게 달라졌어요. 어쨌거나 그것이 양이 됐든 질이 됐든 맛이 됐든 멋이 됐든 사람들은 여전히 뭘 먹을까 뭘 마실까 집착하며 살고 있어요. 육체적이고 정신적인 에너지는 물론이고 영적인 에너지까지 이 먹는 데 진심을 쏟아놓고 있다 그래요. 뭘 먹을까 뭘 먹을까. 아침에 눈 뜨면 오늘은 뭘 먹을까? 어디 가서 뭘 맛있는 걸 먹을까? 뭘 먹을까? 뭘 먹을까? 뭘 먹을까? 우리의 에너지가 온통 먹는 데가 있다.
여기서 욕망이 싹트고 이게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일을 방해하는데 이 먹는 문제가 큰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에서 만나를 먹게 하셨어요. 아주 특별한 음식인 만나만 먹게 하셨어요. 매일 하루 세 끼 만나 먹었어요. 그것도 40년 동안. 어땠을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만나만 먹게 하셨을까요? 먹고 사는 문제로 마음 쓰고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하게 하신 것입니다. 영적이고 정신적이고 육체적인 에너지를 먹는 데에 쏟지 않고 하나님께 쏟도록, 하나님께 명하신 가나안 행군을 위해 쓰도록 하시려고 한 거예요. 여기 만나를 먹이시는 특별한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먹고 사는 문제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웠어요. 40년 동안. 기도하는 일, 하나님 앞에 나가는 일에만 전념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특별한 기회를 주셨던 것이죠. 여기에 절제의 이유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금식하는 이유, 먹는 것을 절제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하기 위해서, 우리의 에너지를 하나님께 집중해서 쏟아붓기 위해서, 다른 것에 집중하는 관심, 다른 것에 쏟아붓는 에너지를 줄이고 하나님께로 우리의 에너지와 관심을 모으도록 하기 위해서 절제를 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이렇게 절제를 해보자고 하는 거예요. 우선 먹는 것에 쏟는 에너지를 줄여보시길 바랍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무엇보다 평소보다 특별한 것, 맛있는 것, 이런 거 먹으려고 하는 관심, 그런 거 찾아다니는 열심, 그런 데 시간 낭비하지 말고 이 기간 동안만큼은 그런 거는 좀 삼가보자는 거예요. 잔치를 벌이거나 맛집 탐방을 하거나 맛있는 거를 찾아다니는 이런 일들은 사순절 기간 이후로 미루시길 바랍니다. 먹는 것도 평소보다 조금 줄여보시길 바랍니다. 소박하게 먹고 절식을 하시길 바랍니다. 작정하고 금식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매일 한 끼를 한다든지 일주일에 한 끼를 한다든지 일주일에 두 끼를 한다든지 작정을 하고 금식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우리가 뭘 먹을까, 뭘 마실까 여기다 쏘는 에너지를 조금이라도 줄여보고 그 에너지를 하나님을 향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일에 그 에너지를 좀 쏟아보자 그 말이에요. 이게 금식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예요. 먹는 것 이외에도 우리가 마음을 쓰고 에너지를 많이 쏟아붓는 것으로부터 그 에너지를 조금 줄이고 또 하나님께로 바꿔보자는 거예요. 특별히 요즘 많이 얘기하는 미디어 금식, 미디어 금식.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가는데 방해가 되는 미디어를 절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사순절 기간만이라도 텔레비전 프로그램이나 유튜브나 틱톡이나 넷플릭스와 같은 OTT 미디어를 아예 끊거나 아니면 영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을 끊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신앙적으로 도움이 안 되는 것들은 좀 이 기간 동안만은 좀 끊자. 아예 끊기 어려우면 꼭 봐야 할 것만 정해놓고 그것만 딱 보고 나머지는 끊자. 그래서 그냥 이 미디어에 마음도 뺏기고 하루 종일 할 일 없으니까 뭐 하나 여기 기웃거리고 이 프로그램 여기 기웃거리고 여기 기웃거리고 유튜브 이것저것 뭐 하나 뭐 계속 이러면서 시간을 거기다 물수도 쏟아붓고 에너지와 마음을 거기다 물수도 쏟아붓잖아요. 그걸 좀 줄여보자. 그걸 줄여보자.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말씀 묵상하고 유튜브를 보더라도 영적인 것들을 보면서 말씀 묵상하는 일, 기도하는 일, 예배 이를 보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가보자. 이게 절제예요. 이 이외에도 우리의 마음과 에너지를 빼앗기는 것들, 빼앗아가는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런 것들을 좀 멀리. 이 기간 동안에는 무슨 큰 이벤트를 한다든지 여행을 한다든지 내 자신을 즐겁게 하기 위한 시간 프로그램들을 중단하고 뭐 골프를 친다든지 뭐 특별히 뭐 한다 이런 것들을 중단하고 이 기간만큼은 하나님 앞으로 나가서 기도하고, 이게 절제의 기본의 뜻이에요. 절제. 자, 다음으로 그리스도인들이 힘써야 할 이번엔 내적인 절제예요. 내적인 절제로 힘썼던 거의 기도입니다. 기도. 금식과 기도가 두 기둥처럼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지켜왔던 것이 기도. 우리의 경건을 방해하는 욕망들 가운데 우리 안에서 분출되는 것들이 있어요. 명예욕, 권력욕, 죄짓고자 하는 욕망 같은 것들. 기도는 이런 내적 욕망을 제어할 수 있게 해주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사순절 기간 동안에 기독교회가 전통적으로 오랫동안 몇 가지 기도를 같이 묵상하면서 기도하면서 기도를 훈련해 왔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 가운데 하나가 에프라임의 기도라는 거예요. 4세기니까 300년대죠.
초기 시리아에서 사역하면서 큰 영향력을 미쳤던 영성 지도자 에프렘이라고 하는 분이 기도했던 내용이 아주 짧아요. 이 기도를 매일 외우면서 우리 기독교회가 오랫동안 기도 훈련을 해왔어요. 에프라임의 기도라는 게 이런 기도예요. 짧아요. 우리 생명의 주이시며 스승이시여, 저를 나태한 마음과 절망과 권력에 대한 욕망 그리고 헛된 말에서 멀리 떠나게 해 주소서. 그리고 주의 종에게 정결과 겸손과 인내 그리고 사랑을 주소서. 주이시며 임금이시여, 저로 하여금 제 자신의 허물들을 알게 하시고 제 형제를 판단치 않게 하소서. 주는 영원히 영광을 받으시니이다. 아멘. 네. 이 에프렘의 기도라는 것인데, 이 기도를 묵상해 보면 우선 네 가지 영적 질병이 있음을 고백하고 이걸 치유해달라고 기도해요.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하고 있어요. 첫째가 나태한 마음이에요. 게으름. 이 나태한 마음은 우리의 삶을 부정적인 것으로 만들고 삶의 의욕을 떨어뜨려요. 우리의 영적인 능력을 최저순으로 끌어내립니다. 이 나태한 마음을 치유해 주시옵소서. 두 번째, 절망이에요. 절망. 이 절망은 영혼뿐만 아니라 육체마저도 죽음으로 몰아가는 정말 무서운 영적인 질병이에요. 주여, 절망을 치유해 주시옵소서. 세 번째, 권력에 대한 욕망. 남 위에 서서 남을 지배하고 싶은 큰 영적 질병이죠. 남을 높이고 남을 섬겨야 되는데 자꾸 남을 지배하고 남 위에 서려고 하는 이런 영적 질병이. 네 번째, 헛된 말 또는 잡담입니다. 말씀을 전하고 사랑을 나눠야 할 입으로 쓸데없는 말을 늘어놓게 해서 하나님 주신 소중한 은사를 쓰레기로 만들어버리는 영적 질병이에요. 수다 떨고 쓸데없는 잡담을 하고. 이 에프라임은 자기 안에 이 영적 질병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데 있어서 큰 암적 요소라는 사실을 깨닫고 이거 치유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에프라임의 기도는 네 가지 영적인 은사를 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첫째가 정결입니다. 깨끗하고 순수한 마음이죠. 순수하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이 정결한 마음을 내게 주옵소서. 두 번째, 겸손이에요. 자신을 낮추려고 하는 마음이죠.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남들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마음, 이 겸손을 주옵소서. 세 번째, 인내. 주어진 상황과 내게 닥친 어려움을 잘 참고 견디는 마음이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실 그때를 잘 참고 기다리는 마음을 말하는 것이죠. 네 번째, 사랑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을 본받아 사랑하며 살고자 하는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이 에프라임은 자신 안에 영적 질병이 떠나가고 그 자리에 이렇게 소중한 은사들이 채워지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자, 사순절이 시작됐어요. 코로나 때문에 위축되고 연약해졌던 우리의 영이 새로워져야 합니다. 본격적으로 사순절을 제대로 지키면서 우리 교회가 새로워지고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져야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더욱 절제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 기간 동안 더욱 절제에 힘써 주십시오. 먹는 거, 또 미디어 관련된 것, 그리고 우리의 영적인 에너지가 하나님을 향하도록 해야 할 텐데 그걸 방해하는 것들을 우리가 막아내야 돼요. 이 기간 동안에 다른 여러 가지 일들을 사순절 뒤로 미루십시오. 이 기간 동안만큼은 절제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이렇게 소중한 영적인 은사들을 구하는 거예요. 주여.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점점점 우리가 더욱더 믿음이 성숙해진 모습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 사순절을 여러분 자신을 영적으로 훈련하는 소중한 계기로 삼아가시면서 더욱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소중한 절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